안녕하세요, 알려줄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차량 올뉴 케이 세븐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차량 올뉴 케이 세븐 삼 점 영 엘피지 프레스티지, 판매 금액은 천팔백오십만 원이고요. 십육 년식 십육 년 구월 이십팔일 날 최초 등록했고 현재 지금 주행거리가 팔만 오천구백육십삼 킬로미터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 차량 성능기록부상 완전 무사고, 엔진 미션 컨디션 훌륭하고요. 엔진룸 상당히 깨끗한 점 강조드리고 싶고, 엔진 미션 누수 누유 특이사항 전혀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. 네, 보네트부터 보겠습니다. 본네트 전혀 특이사항 없고 그릴 깨진 곳 없습니다. 헤드램프 밑에 사구 안개등까지 케이 세븐 필수입니다. 사구 안개등 차량 컨택하실 때 꼭 필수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운전석 측면 쪽입니다. 휠부터 보겠습니다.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 측면부 도장 상태 깔끔합니다. 이어서 뒤쪽 바퀴 이쪽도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고, 바로 뒤로 이어서 리어 쪽 담아 보겠습니다. 리어 쪽 하단부 리어 램프 전혀 특이사항 없습니다. 범퍼까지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. 네, 트렁크 담아 보겠습니다. 열면 엘피지 차량이라서 이 엘피지 통이 보기 싫으시면 이 카바를 따로 구하실 수 있습니다. 따로 구하셔서 카바를 씌우시면 될 것 같고, 트렁크 공간이 넓지는 않습니다. 대형 세단에 비해서 널찍한 적재 공간은 아니고 이거 감안해서 차량 컨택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조수석 쪽 측면입니다. 측면 휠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, 측면부 도장 상태, 뒤쪽 휠까지 전혀 특이사항 없습니다. 네, 운전석 쪽 담아 보겠습니다. 메모리 시트, 시트가 착석하기 좋게 뒤로 당겨지고, 네, 이렇게 메모리 시트에 맞춰서 이동이 됩니다. 윈도우 관련 스위치 오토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버튼 확인되고, 자, 핸들, 크루즈 관련, 음향 관련 스위치 확인됩니다. 내비 후방 카메라 깨진 곳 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고급 세단에 들어가는 시계가 정가운데 박혀있고, 공조 관련 스위치, 밑으로는 오디오 관련 스위치 확인됩니다. 그 밑쪽으로는 주차 센서, 핸들 열선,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 확인되고, 오토 홀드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갑니다. 이 버튼은 뒷커튼 버튼입니다.
컵홀더 두고 확인되고 실내 상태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. 하이패스와 블랙박스 확인됩니다. 자, 이 열 공간 담아보겠습니다. 커튼 확인되고 뒷열선 굉장히 널찍한 이 열 공간 갖고 있습니다. 실제로 영업용으로도 많이 쓰이고 어, 택시, 뭐 렌트카, 기타 등등 뒤쪽 이 열 공간은 어, 정말 넓은 레그와 이게 제 편한 포지션으로 맞춘 건데 어, 레그가 상당합니다. 뒤에 이 열 공간은 정말 칭찬해 줄 만한 것 같습니다. 뒤쪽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 적재할 수 있는 공간, 컵홀더 두 개 확인됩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올뉴 케이 세븐 삼 점 영 엘피지 프레스티지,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으면 영상에 있는 번호나 아래에 있는 링크로 연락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고요. 저희 알려줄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